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가 우리의 삶에 늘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즘 여러분들의 삶이 어떻습니까? 이 세대가 어떤 세대인 것 같습니까? 잠언 29장 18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대구절로 율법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묵시가 율법과 함께 묶여있고 방자히 행하는 것과 복이 있는 것과 함께 묶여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면 복이 있고 그것을 하지 않으면 방자히 행한다라고 성경은 고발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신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한 가지 느낀 게 뭔가 하면 학생들이 너무나 방자해졌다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방자해졌습니다. 어떤 기준이 없어요. 지 마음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겁이 없습니다. 두려움이 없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점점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옛날 세대에는 그렇지 않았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고 겸손하고 그것을 미덕으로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요즘 아이들은, 그리고 요즘 학생들은 아주 건방지고 아주 방자하고 아주 교만한 그것을 자랑으로 생각을 하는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여러분 유튜브를 보시면 이단들이 얼마나 등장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이단들이 얼마나 많은 영상을 올리고 있는지를 아십니까? 여러분 유튜브에 요한계시록을 한번 쳐보십시오. 요한계시록을 한번 쳐보시면 조회수 1위부터 10위까지, 조회수 1위부터 10위까지 이단들의 영상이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한번 쳐보십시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지 않습니다. 주의 계명과 율법을 지키고자 하지 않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는데, 명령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복이 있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싫어합니다. 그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자기 마음을 기쁘게 하고 자기 욕심을 채워주는, 사사로운 이익을 채워주는 그러한 이단들의 잘못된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을 보셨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와 성령 충만한 자를 보셨습니까? 여러분 주위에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지혜롭고 성령 충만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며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그러한 사람을 보셨습니까? 저는 미안하지만 보지를 못했습니다. 같이 교제하는 목사들 가운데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 인간들이 없어요. 돈을 좋아하고 쾌락을 좋아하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목회하려고 좋은 것 다 먹고 끼리끼리 모여서 땅 살 생각이나 하고, 물론 제가 모르는 좋은 목회자들도 많이 있겠죠. 주님이 기뻐하시는 목사들도 많이 있겠죠. 그런데 그런 자들이 찾기 힘듭니다. 희귀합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고 성경이 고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독교 목사 가운데 가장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그런 목사가 누군지 아십니까? 소강석 목사라고 합니다. 소강석 목사. 여러분, 소강석 목사가 누굽니까? 강단에서 유행가 부르기를 좋아하는 목사 아닙니까? 정치하는 것 좋아하고 큰 교회 짓는 것 좋아하고 그런 목사 아닙니까? 또 얼마 전에는 보니까 인문학을 설교하고 있더라고요. 인문학, humanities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인문학으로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까? 인문학을 공부해서 하나님을 알 수가 있어요? 아주 잘못된 생각입니다. 인문학을 통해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인문학을 통해서, 공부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면 예수님께서 죽으실 필요가 없지요. 우리에게 은혜가 필요가 없지요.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선물이 필요가 없지요. 내가 인문학을 통해서 공부해서 연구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잘못된 것입니다. 인문학을 통해서는 절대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특별 계시 성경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런 잘못된 유행가와 정치인들 소개하고 인문학 강의하고 그런데 사람들이 좋아해서 따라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욕심을 채워주고 사사로운 이익을 보장해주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열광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말씀에 창념하고 그 명령을 지키며 그 율법을 지키며 그 명령 앞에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고 기뻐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싫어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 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기쁘게 하는 그런 소리를 듣고 싶어하고 유행가 부르는 데 가서 앉아있고 정치인 소개하는 데 가서 앉아있으며 인문학 같은 것 강의하는 데 앉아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싫어합니다. 하나님을 알고자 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자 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말세의 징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점점 사람들은 하나님과 멀어질 것입니다. 먹고 사는데 쾌락과 풍요와 이런 것에 관심을 가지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될 것이죠. 이것이 바로 심판의 징조입니다. 종말의 징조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날이 점점 다가올 것입니다. 회개하고 주님께 돌이켜야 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했지 않습니까? 회개가 무엇입니까? 테슈바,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 길을 돌이켜서, 그 잘못된 길을 돌이켜서, 멸망의 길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야 됩니다. 마음을 찢고 회개하며 겸손히 하나님께 돌아가서 주 앞에 부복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해야 됩니다. 이 땅을 부정하고 이 땅의 것들을 부정하며 이 땅의 욕심과 이 땅의 쾌락을 부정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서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께서 칭찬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창조되었고 그것을 위해서 부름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이 옳습니까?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무엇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무엇이 우리가 칭찬받는 그런 길입니까? 마지막 때가 되었습니다. 주 앞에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마음을 찢고 내 죄를 고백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를 주 앞에 칭찬으로 인도할 것이고 상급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주께 칭찬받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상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후회하지 마시고 주 앞에 섰을 때에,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후회하지 마시고 주님 바라보며 주님 의지하며 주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 인생이 성공적인 인생으로 마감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겸손히 주의 말씀에 순종합시다. 그리하여서 주님께 칭찬받는 귀하고 복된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